예.
이십이 번이에요, 선생님. 이십이 번 이태영 씨.
저분은 저기 배호 모창, 모창가요제를 위해서
박
긴장하지 마세요.
시카고에서 특별히 오셨습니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아, 박수, 박수, 박수. 다음에는 한용식 씨 하실 거니까 준비해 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미국 시카고에서 온 이태영입니다.
이십이 번 저 박무현 씨가 빠졌는데요.
이태영 씨 정리 새로 한 거예요.
멀리서도 왔네.
와, 정말 멀리서 오셨네요.
아니,
마이크 좀 올려주세요. 소리 나, 마이크가 소리 날 때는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내리면 소리 나는데.
멀리서 왔어.
엉겹긴 청춘단 공원 누구를 찾아왔나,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. 지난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뚜렷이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돌아서는 청춘단 공원.
자, 역시 미국에서 오실만 하시네요. <laughs> 그죠? 인기가 많으세요. 자, 결과는 저는 모르겠지만, 자, 이번에 모실 분입니다. 한용식 씨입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자, 이십삼 번 한용식 씨입니다. 마지막 잎새 갑니다. 누가 울어요? 아, 누가 울어? 제목 바꾸겠습니다. 누가 울어?
구로구에서 온 한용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
소리 없이 흘러넘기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비 한번 잃었던 추억인가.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.
어, 뭐 뒤로 갈수록 더 열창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 모실 분입니다. 김주경 씨. 네. 부르실 곡목은 이 순간이 지나면. 네. 김주경 씨.
이거 올려졌어요?
예? 여기에는 없고 이십사 번.
예, 광주에서 온 이십사 번 김주경이라고 합니다.
이십사 번.
마지막 이 순간 이별의 이 자리가 당신과 내 사랑의 종점이구려. 이 순간이 지나면, 이 순간이 지나면 당신은 당신대로 나는 나대로 서로가 남이겠지요.
감사합니다.